삼월 새학기와 함께 노트북 할인이 찾아왔습니다. 신상 갤북, 그램을 찾는 분들이 아닌 이상 오늘 영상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가격과 성능의 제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어떤 제품이 현재 할인 중인지 함께 보시죠. 레노버 이천이십사 LOQ 십오 에이알 피입니다. 평소 저희 채널에서 가성비 레노버 노트북으로 이만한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이 없습니다. 진짜 입이 닳도록 소개해드리던 노트북이라서 상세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간단히 장단점을 설명해드리면 레노버의 상급 기종인 리전 프로의 장점이 많이 이식되어서 포트 구성, 쿨링 시스템에서 확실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 가격대에 볼 수 없는 스펙일 뿐더러 현존하는 triple A 게임까지 옵션 조절하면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을 찾는 분들은 챙겨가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엠에스아이 이천이십사 프레스티지 십육 에이아이입니다. 에이아이가 확실히 대세입니다. 이제 성능뿐만 아니라 제품명까지 에이아이가 들어간 제품들이 자주 눈에 띄네요. 최근에 경량형 노트북 문의가 많아지면서 삼성의 갤럭시북이나 엘지 그램 외에도 가성비 좋게 쓸 수 있는 노트북이 뭐가 있을까 한번 찾아봤는데요. 이 엠에스아이 프레스티지 제품이 현재 백만 원 이하라는 좋은 가격에 괜찮은 스펙을 지녀서 가져와 봤습니다. 씨피유는 갤북과 그램 이십사 년도 모델과 같은 인텔 코어 울트라 세븐 일오오에이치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루나레이크 씨피유를 탑재한 갤북이 크게 화제가 됐지만 이전에 탑재한 해당 씨피유들도 충분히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가성비 생각해보면 괜찮은 스펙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전년도 갤북과 그램 전부 써봤지만 성능 면에서는 올해 나온 갤북에 비해서 아쉬운 점은 없었습니다. 경량형 노트북답게 지피유는 내장 그래픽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큰 기대는 할 수 없지만 롤이나 피파 같은 간단한 캐주얼 게임은 무리 없이 돌릴 수 있습니다. 경량형 노트북답게 재질과 디스플레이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이 알루미늄과 마그네슘 합금 재질로 일 점 오 킬로그램이라는 가벼운 무게와 내구도를 챙겼습니다. 십육 인치의 포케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사백 니트 밝기로 쾌적하고 깔끔한 화면을 제공하는데요. 여기에 십육 대 십 화면비로 더 많은 정보량을 제공하면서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 색 영역을 지원해서 디자인 작업이나 영상의 색감을 중요시 여기는 분들에겐 만족스러운 품질을 보여줍니다. 썬더볼트 사 단자를 통한 피디 충전도 가능해서 휴대성도 챙겼네요. 포트 구성도 경량형 노트북 치고 많이 챙겨줬습니다. A 포트가 한 개인 건 아쉽지만 보통 갤북은 여기에 C타입 포트 두 개로 땡인데 이 제품은 에이치디엠아이, 오디오 콤보 잭, 유선 랜, 에스디 카드 리더까지 낭낭하게 넣어줄 건 다 넣어줬네요. 나는 특가가 끝나서 비싸진 갤북과 엘지그램을 구매하기 싫다, 어, 백만 원 이하의 가성비 좋은 경량형 노트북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에이수스 이천이십사 터프 게이밍 에프 십육입니다. 알티엑스 사공육공에 인텔 십삼 세대 아이 세븐을 탑재한 에이수스 터프 시리즈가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씨피유와 디스플레이, 램 모든 스펙들이 상승해서 오히려 전체적인 가성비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씨피유도 십삼 세대 아이 세븐으로 고사양 작업을 수행하기에도 좋습니다. 디스플레이도 전에는 풀에이치디의 딱 게이밍 노트북 입구컷 스펙이었는데 더블유큐엑스지에이의 백육십오 헤르츠 고주사율 그리고 사백 니트 밝기로 전체적으로 업그레이드된 십육 점 일 인치 디스플레이로 교체됐습니다. 이러면 게임뿐만 아니라 작업용으로 쓰기에도 좋은 스펙이 됐네요. 전작에서 아쉽게 느껴졌던 쿨링 시스템도 히트 파이프와 전용 공기 배출구를 늘려서 훨씬 개선됐습니다. 이 정도 성능이면 롤과 피파 같은 캐주얼 게임은 풀옵션에서 가능하고 로아 배그 같은 사양이 필요한 게임까지 국민 옵션으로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하고 triple A 게임도 최소 상업 이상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포트 구성도 에이치디엠아이, 썬더볼트 사 탑재, 피디 충전까지 지원하니까 작업용 노트북으로 쓰기에도 쾌적하고 확장성도 훌륭합니다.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 시리즈이기 때문에 단점과 장점이 명확한 제품입니다. 언제 할인이 끝날지 모르는 제품이니까 작업용 게임용 대화면 게이밍 노트북을 찾고 계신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레노버 이천이십사 리전 파이브 아이 십오 아이알엑스입니다. 레노버에는 믿고 쓰던 리전 시리즈가 있습니다. 이 리전 시리즈는 일반형인 리전과 좀 더 상위 스펙인 프로 시리즈로 나뉘는데요. 최근엔 레노버의 보급형인 로크가 너무 좋게 나와서 일반형인 리전의 포지션이 애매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리전이 독특한 스펙으로 새롭게 출시했습니다. 이 스펙이면 현재 백만 원 초반대 게이밍 노트북 중에 가장 괜찮은 스펙입니다. 씨피유는 인텔 십삼 세대 아이 세븐 제품으로 영상 편집 같은 작업용이나 일반적인 게임용으로 쓰기에 충분히 좋은 씨피유입니다. 지피유도 알티엑스 사공육공의 티지피는 백사십 와트로 알티엑스 삼공육공 대비 이십 퍼센트 정도 성능 향상됐고 디엘에스에스 등 frame generation을 적용하면 삼공칠공 티아이를 웃도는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어, 사실 이 정도면 롤과 에프씨, 발로란트 같은 캐주얼 게임은 물론 배그나 스팀 triple A 게임까지는 무리 없이 돌아갑니다. 사실 이 노트북에서 주목할 점은 바로 램과 에스에스디입니다. 일단 에스에스디는 일 테라로 따로 추가 장착할 필요 없이 넉넉한 스펙입니다. 이 정도면 일단 업그레이드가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특이한 점은 램이 이십사 기가바이트라는 건데요. 최근 새로 나온 로크 시리즈에 십이 기가바이트 램을 넣어줬는데 이 제품은 아예 십이 기가바이트 램을 두 개 넣어줬습니다. 자고로 램은 다다익 램인데요. 이러면 게임이나 작업할 때도 확실히 원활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는 딱 보급형 스펙입니다. 십오 점 육 인치에 백사십사 헤르츠의 주사율에 삼백 니트 밝기로 딱 보급형 레벨의 디스플레이 품질을 보여줍니다. 개인적으로 레노버 리전 시리즈의 장점은 포트 위치 구성과 쿨링 시스템에 있는데요. 리전 프로와 마찬가지로 레노버만의 cold front cooling 시스템으로 발열을 잡아줄 뿐만 아니라 노트북 후면에 포트들을 배치함으로써 기본적으로 노트북을 사용할 때 깔끔한 선정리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시즈 모드로 사용하시는 분들에겐 특히 더 유용합니다. 게다가 피디 충전도 지원하고 포트 구성도 다양한데요. 후면은 비슷한 보급형인 로크보다 C타입을 하나 더 넣어줬습니다. 또한 로크와 다르게 좌측도 활용해서 포트 배분을 해줘서 실제 사용했을 시에 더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해주는 부분에서 역시 리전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실 레노버 리전 시리즈는 워낙 해당 제품군에 대한 유저들의 신뢰와 기대감이 높기 때문에 절대로 대강 만들거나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 좋은 조건의 제품이 좋은 가격에 나왔기 때문에 백만 원 초반대 게이밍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겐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기가바이트 어로스 십육 엑스입니다. 어, 제가 이 기가바이트의 전전 모드를 쓰고 있는데요. 기가바이트 자체가 게이밍으로는 원래 국밥 스펙 노트북이라서 아직도 triple A 게임도 잘 돌아갑니다. 어, 그런 긱바 노트북의 신형인 만큼 성능으로는 걱정이 없는 제품인데요. 씨피유는 인텔 십사 세대 최신 씨피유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요새 인텔 씨피유 이슈가 있으나 어차피 모바일 씨피유는 피씨와 다르게 안정성 이슈가 생길 만큼 전력도 못 넣어주기에 큰 문제는 안 되는 걸로 확인됐습니다. 지피유는 알티엑스 사공육공으로 현존한 게임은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도 큐에이치디 플러스의 십육 대 십 화면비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로 작업이나 게임을 할 때 쾌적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사백 니트 밝기의 주사율도 백육십오 헤르츠로 에프피에스 게임 플레이에도 좋습니다. 에스에스디도 일 테라로 탑재되어 있어서 별도의 업그레이드는 필요 없어 보이네요. 게다가 어로스 노트북 통합관리 소프트웨어인 기가바이트 컨트롤 센터를 통해서 드라이버 업데이트나 팬 컨트롤 등이 가능합니다. 또한 에이아이 넥서스를 통해서 내장 그래픽과 외장 그래픽 운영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데요.
균형 모드는 상황에 따라서 내외장 그래픽 전환 사용, 성능 모드는 외장 그래픽만 사용하는 모드입니다. 이 고사양 게임 플레이 시에 성능 모드를 추천드립니다. 썬더볼트 사 단자를 통해서 피디 충전도 지원하고 에이치디엠아이와 C타입 포트를 통해 최대 포케이 해상도 모니터를 세 개까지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썼을 때는 전원 포트가 측면이라서 조금 거슬렸는데 이번 시리즈는 후면으로 깔끔하게 빼줘서 더 완성도가 올라갔습니다. 백만 원 중반대의 강력한 게이밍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겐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에이수스 이천이십사 터프 게이밍 에이 십사입니다. 터프 시리즈에서 최초로 십사 인치로 출시한 제품입니다. 조금 가격이 있는 제퍼러스에 비해서 좀 더 합리적인 가격대로 나름 만족스러운 스펙을 느껴볼 수 있는 노트북으로 출시 이후에 빠르게 재고가 소진된 노트북인데요. 일 점 사 킬로그램이라는 무게에 어지간한 게이밍 노트북 성능을 내줄 수 있어서 휴대성과 스펙 모두 챙긴 노트북입니다. 영상 편집용으로 쓸 수 있다는 게 이 노트북의 매력인데요. 씨피유는 라이젠 세븐 팔천팔백사십오 에이치에스로 기존 라이젠 세븐 칠천팔백사십 에이치에스와 같은 성능을 내주고 지피유도 알티엑스 사공육공의 티지피 백 와트로 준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 성능이 성능인 만큼 발열 제어도 중요한데요. full size heat sink와 대형 배기구를 통해서 쓰리디 마크 테스트에서 지피유 온도도 팔십 도 정도로 잡아줬습니다. 팬소음도 상당히 잘 잡아줘서 경량형 폼 팩터에 오버스펙으로 인한 발열을 걱정하셨던 분들은 안심하셔도 됩니다. 디스플레이는 십사 인치에 이 점 오 케이인데요. 작지만 십육 대 십 화면비로 쾌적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로 어느 정도 작업용으로 쓰기에도 좋습니다. 게다가 이 제품 램을 삼십이 기가바이트로 넣어줘서 별도로 램 추가 장착이 필요 없어서 휴대하면서 작업용, 게임용으로 쓰기에 정말 좋습니다. 바로 에이치피 이천이십삼 오멘 십육입니다. 이제는 쿠팡의 스테디셀러가 된 오멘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이 제품에 들어간 칠천팔백사십 에이치에스 같은 경우 휴대용 저전력 씨피유로서 더 낮은 전력에서 효율적으로 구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피유는 알티엑스 사공육공의 티지피 백사십 와트로 자기 성능을 백 퍼센트 내줄 수 있는 모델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오멘 시리즈만의 장점, 누구나 구매하자마자 바로 사용할 수 있게 세팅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램이나 SSD 용량도 넉넉해서 굳이 뒷판을 딸 필요도 없고 윈도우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구매하자마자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롤과 피파 같은 캐주얼 게임부터 로아 배그까지 쾌적하게 플레이가 가능하고 triple A 게임도 디엘에스에스 적용해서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도 전작이 백육십오 헤르츠였던 것에 비해서 이백사십 헤르츠로 제대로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에프피에스나 레이싱 게임을 하기에도 좋습니다. 여기에 low blue light까지 적용돼서 영상 시청이나 작업 시에도 눈의 피로감이 덜합니다. 게다가 디자인도 이제는 더 깔끔하게 제품명만 들어가 있어서 부담없고 포트 구성도 알차게 갖춰져 있습니다. 최대 백 와트 피디 충전 가능한 C타입 포트 두 개, A타입 두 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까지 있어서 확장성도 여유롭습니다. 십육 인치 노트북 중에서 고민 중이시라면 그냥 이 제품 가시면 만사 형통입니다. 다음은 에이치피 이천이십삼 오멘 십육입니다. 많은 구독자분들이 즐겨 찾아주신 제품입니다. 나는 노트북 사러 돌아왔는데 씨피유와 지피유고 프리도스고 뭐고 그냥 다 귀찮다. 딱 구매해서 바로 착착 돌아가는 노트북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에겐 그냥 바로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무엇보다 이 제품은 게임이면 게이밍, 작업이면 작업, 가성비면 가성비로 어떤 용도로 쓰던 빠지지 않는 제품인데요. 인텔 십삼 세대 씨피유에 그냥 아이 파이브가 아니라 에이치엑스 모델로 일반적인 H 모델보다 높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여기에 램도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를 넣어줬기 때문에 게임뿐만 아니라 램을 많이 먹는 영상 편집 작업에도 빠른 속도를 보여줍니다. 종종 사용하는 프로그램에 따라 메모리가 부족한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그럴 땐 노트북 뒷판을 열어서 업그레이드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기본 램이 넉넉히 들어가 있으니까 뒷판 따서 램 추가할 필요 없이 쭉 쓰시면 됩니다. 지피유는 알티엑스 사공육공의 티지피 백사십 와트로 롤과 피파 같은 캐주얼 게임부터 로아 배그까지 쾌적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엘든링 같은 triple A 게임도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하고 디엘에스에스를 지원하는 게임에선 더 높은 프레임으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게다가 오멘 게이밍 허브는 non Optimus 설정을 조절할 수 있는데요. 외장 그래픽만 사용 가능하기에 병목 현상 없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도 큐에이치디에 이백사십 헤르츠 고주사율로 에프피에스 게임을 할 때에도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오멘 게이밍 허브를 통해서 씨피유나 지피유의 전압을 낮추는 undervolting도 가능합니다. 발열과 전력 소모, 소음을 줄여서 노트북 배터리 수명과 성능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키보드는 풀 배열에 네 개 영역에 각각 다른 알지비 백라이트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포트 구성은 썬더볼트 사 C타입 두 개, A타입 두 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로 넉넉한 구성을 갖췄습니다. 윈도우까지 미리 설치되어 있고 램도 삼십이 기가에 지피유, 씨피유 성능 모두 준수해서 귀찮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에겐 그냥 딸깍 구매만 하면 모든 게 해결되는 노트북입니다. 노트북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냥 구매하고 편히 오래 쓰고 싶으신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에이수스 이천이십사 로그 스트릭스 지 십육, 에이수스의 고급 게이밍 브랜드 라인업이자 플래그십 브랜드 로그의 이천이십사 신형입니다. 최근 백오십만 원대로 쭉 보여서 이게 상시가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결코 아닙니다. 원래는 씨피유가 아이 세븐인 모델이나 디스플레이가 풀에이치디인 모델이 이 정도 가격대였는데요. 아이 나인 씨피유 탑재한 모델 할인가는 정말 오랜만입니다. 이렇게 한동안 늘 할인으로 있다가 어느 날 마음 바뀐 애인 마냥 할인이 없어져 영영 보기 힘든 제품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고사양의 프리미엄 라인 게이밍 노트북을 찾는다면 이 제품이 딱입니다. 전년도 폼 팩터를 그대로 쓴 느낌이지만 원래가 플래그십 제품이기 때문에 성능적으로 크게 아쉬울 부분은 없습니다. 덕분에 가격도 이 정도 선으로 유지할 수 있으니까 오히려 좋다고 보면 됩니다. 알티엑스 사공육공의 티지피 백사십 와트로 훌륭한 그래픽 성능, 인텔 최신 십삼 세대 씨피유에 램도 십육 기가로 준수하고 최대 삼십이 기가까지 업그레이드 가능합니다. 에스에스디는 일 테라가 들어가 있어서 별도의 업그레이드는 필요 없어 보입니다. 무엇보다 씨피유는 노트북 씨피유로 역대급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일삼구팔공 에이치엑스입니다. 보통 이 정도 스펙이면 쿨링 시스템에 대한 걱정이 되실 텐데요. 플래그십 모델은 괜히 플래그십이 아닙니다. liquid metal thermal과 full size heat sink, 세 번째 보조팬까지 추가된 tri-fan, 영 데시벨 ambient cooling 덕에 무소음에 가까운 쿨링 시스템을 보여줍니다. 이 제품은 정말 노트북이지만 게임에 어느 정도 진심이신 분들을 위한 제품이라고 봐도 됩니다. 로그 시리즈 자체가 에이수스에서 밀고 있는 브랜드인 만큼 정말 무엇 하나 놓치지 않으려고 애썼다는 흔적이 많이 보입니다. 성능을 워낙 빵빵하게 채워서 디스플레이 품질이 너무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십육 대 십 화면비에 큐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를 유지시켜서 디스플레이의 쾌적함을 놓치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항상 아쉬웠던 밝기도 오백 니트로 아주 밝아졌고 주사율도 이백사십 헤르츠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여기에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로 작업용으로 쓰기에도 좋습니다. 포트 구성도 다양하고 포케이 디스플레이 연결, 썬더볼트 사, 피디 충전도 지원해서 확장성과 편의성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에이수스의 플래그십을 제대로 느껴보실 분, 작업용과 만족도 높은 게임용 노트북을 찾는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엠에스아이 이천이십삼 알파 십칠입니다. 올해 고사양 게이밍 노트북의 포문을 연 알파가 재입고됐습니다. 작정하고 종결급 스펙을 탑재한 제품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노트북 씨피유 랭킹 일 위인 라이젠 나인 칠천구백사십오 에이치엑스를 탑재했습니다.
에이엠디의 드래곤 레인지 라인업 중에 최상급 모델로 웬만한 데스크톱 씨피유보다 월등히 좋은 씨피유입니다. 인텔의 최상급 씨피유인 아이 나인 일삼구팔공 에이치엑스보다 전력 대비 성능이 더 높게 나오니까 얼마나 스펙이 좋은지 말 안 해도 아실 겁니다. 램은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에 최대 육십사 기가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 에스에스디는 일 테라로 엠 닷 투 추가 슬롯으로 확장도 가능합니다. 지피유는 알티엑스 사공칠공의 티지피 백사십 와트로 벤치 점수가 파스 이만 육천 점대, 타스 만 천 점대로 나옵니다. 휴대 가능한 데스크톱 수준입니다. 게이밍 성능은 일사사공 피 화질에서 최상옵으로 사이버펑크가 디엘에스에스 지원 없이 평균 육십 프레임 이상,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는 평균 팔십오 프레임이 나왔습니다. 보급형 게이밍 노트북들과 차원이 다른 성능으로 큐에이치디 게이밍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십칠 점 삼 인치 큐에이치디 화질의 아이피에스 패널을 장착했는데 이백사십 헤르츠의 고주사율과 디씨아이 피쓰리 색역으로 부드럽고 정확한 화면 표현이 가능합니다. 밝기는 삼백 니트의 anti-glare로 낮은 밝기로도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도 디스플레이와 성능이면 게임뿐만 아니라 영상 편집, 쓰리디 작업용으로도 딱인데요. 씨피유 성능 덕분에 쓰리디 렌더링 관련 작업에도 최고 수준이고 저전력 코어가 아닌 십육 코어 씨피유로 가상머신 돌리기에도 좋습니다. 고성능을 낼 수 있는 내부 설계 시스템 덕분에 최대 백구십오 와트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높은 전력을 공급한 만큼 성능이 올라가는데요. 뭐 물론 그만큼 발열도 올라가지만 적용된 쿨러부스트 파이브의 설계 덕분에 발열 제어도 완벽합니다. 여기에 최상급 키감을 자랑하는 스틸 시리즈의 키보드와 기내 반입 최대 용량인 구십구 점 구 와트시 배터리 같은 센스 있는 구성도 만족스럽습니다. 넉넉한 포트 구성으로 오피디 충전을 지원하고 최대 세 개의 외부 모니터 연결이 가능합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백 퍼센트 성능을 위해서 이백사십 와트 어댑터를 이용해야 합니다. 이번에 작정하고 나온 만큼 성능 하나는 확실한 제품으로 이 가격대에서 보기 힘든 스펙을 탑재했습니다. 엔드급 성능의 노트북 구매를 생각하고 계셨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제품에 만족스러운 제품을 못 찾으신 분들은 지난 영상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좋은 노트북은 자신의 예산과 사용 용도에 맞는 노트북입니다. 본인에게 알맞은 노트북을 찾지 못해 고민 중이신 분들은 댓글로 예산과 사용 용도를 남겨주시면 할인 중인 제품 중에 가장 적절한 제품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변이 조금 늦어지는 경우는 현재 쓸만한 할인 제품이 없어서니까 시간을 갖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은 제품이 나오자마자 댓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가 달달한 리뷰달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